안녕하세요. 지금 너무 후련해서 어디 대나무 숲이라도 가서 소리치고 싶어서 글을 씁니다. 그동안 너무 참고 살았다가 시어머니랑 대판했는데 오히려 기분은 상쾌하네요. 가슴 한켠에 체해서 내려가지 않던 체증이 다 가시는 느낌입니다. 남편과 저는 서른두 살 동갑이고 같은 학교 같은 과 캠퍼스 커플이었습니다. 서로 간 첫 연애였고 죽고 못 사는 사이였고 다른 곳에 눈 돌리지 않고 연애하다가 취업해서 몇 년간 돈 모아서 결혼한 케이스입니다. 남편이 결혼 전 돈 좀 불리겠다고 회사 주식 동아리에서 활동을 했는데 결국 결혼자금 대부분을 손해봤습니다. 근데 어쩌겠습니까? 결혼을 미룰 수도 없고 제가 모은 돈으로 어찌어찌 결혼해서 살고 있고 지금은 맞벌이 중이에요. 제가 시어머니한테 폭언이나 듣고 있고 책 잡힐 일은 없다는 거죠. 시댁에서 결혼 전부터 저를 안 좋게 봤어요. 사이가 안 좋아진 계기는 시어머님이 딸이 없는데 며느리가 애교가 없어 보인다 하셨고 결혼 전 추석 때 남편에게 고향 내려가기 전에 저희 친정 식구들이 모이는 자리에 언니도 예비 신랑을 데려오고 저도 결혼을 앞두고 있어서 올 수 있냐고 물어봤는데 처음에 남편 선에서 시부모님이 허락을 안 해줄 것 같다고 거절을 하더군요. 제가 그때 남편 성격 효자라 엄마가 하자는 대로 하는 건 알지만 한 번 더 조르기로 했어요. 다시 생각해보거나 부모님에게 잘 말해서 인사 오는 쪽으로 하라고요. 그런데 며칠 안 돼서 대뜸 시어머니가 저희 아빠한테 연락을 했더라고요. 그 자리가 얼마나 중요하다고 명절날 바쁜데 자기 아들이 꼭 들렸다가 와야 되냐고요. 예비 남편이 저한테 직접 안 되겠다, 못 가겠다 말하면 될 일을 부모님한테 일을 떠넘기는 것 같아서 카톡으로 싸웠어요. 왜 엄마한테 숙이냐고 했는데 그걸 어머님이 보셨고 그때부터 결혼 초기에 그때 일을 꺼내시면서 저를 더 안 좋게 보셨습니다. 정말 기분 나쁜 말들도 많이 들었어요. 저도 처음에는 어머니께 반박하기도 했었어요. 결혼 전엔 아무것도 모르는 척 안 들리는 척 하면서요. 그러다가 그냥 분위기만 안 좋아지고 나중에 뒷말이 나오고 그래서 그냥 이제 네네 하고 있었어요. 그리고 내가 어머님하고 살 거 아니고 남편이랑 살 거니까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렸습니다. 종종 고부 갈등 때문에 결혼 후에 남편이랑 부부싸움 하면서 서로 우리는 어머님만 아니면 싸울 일이 없다는 걸 인정하기도 했고요. 결혼 사 년 차인데 지금은 돌진한 아기도 한 명 있습니다. 얼마 전에 아기 돌이었는데 코로나 때문에 양가 부모님 집 거리가 차로 와도 다섯 시간이에요. 집에서 하겠다고 하니까 친정에서는 별말 없었는데 시댁에서 많이 섭섭하다고 하시면서 그 일로도 남편과 싸웠습니다. 어머님이 돌 때 올라와서 며칠 있다 가고 싶다고도 했는데 저는 끝까지 코로나 때문에 불안해서 반대했고요.
별일이에요. 어쨌든 그때 못 올라오셔서 이번 오월 연휴 때 저희가 양갓집 인사 다녀오면서 어머님도 같이 모시고 올라온 게 큰 문제였어요. 어머님이 제 티셔츠를 하나 만들어주셨는데 집에 올라와 짐가방 정리를 하면서 빨아 입으려고 빨래통에 넣어놨어요. 어머님이 빨래통에 있는 옷을 들고 나오시면서 이거 안 입으려면 다시 가져갈게 하시더라고요. 갑자기 저는 너무 당황해서 네? 빨아 입으려고 넣어둔 건데요? 했더니 이거 내가 처음 다 빨아서 만들어 다려서 준 건데 왜 빨아 입냐고 화를 내시더라고요. 저는 새 옷도 사서 다 빨아입고 남의 집에서 가져온 옷 다 빨아입는다고 했더니 시어머니가 남이냐고 하면서 화를 내시고 제가 집집마다 쓰는 세제가 달라서 향도 다르잖아요 하고 변명 핑계처럼 둘러댔습니다. 옷에 어머님 집 냄새가 배어있고 평소 어머니 위생관념이 저랑 안 맞기도 해요. 그 다음으로 제가 밥솥 뚜껑을 못 닦아놔서 지저분한 걸 지적하시더니 어머님이 집에 도착해서 처음에 바닥 닦으라고 얘기했는데 제가 바로 못 닦게 했어요. 이걸 내가 사진 찍어서 우리 며느리 이렇다고 보낼 거다 하고 보내시더라고요. 어머님은 항상 이런 식입니다. 뭐가 당신 눈에 안 맞으면 어휴, 살림 정말 못한다. 동네 이거 보여주면 다들 며느리 잘못 들어왔다고 하겠어. 넌 정말 살림 못하는구나. 며느리는 살림 미천인데 어디다 쓸데도 없네. 하다못해 욕실 수건 개어서 넣어놓는 것도 어머니와 스타일이 다르니 트집을 잡으십니다. 이건 이렇다 저건 저렇다 치약, 칫솔, 비누 관리도 못한다고 따라다니면서 잔소리가 이만저만이 아닙니다. 기분 나빠서 계속 대꾸 안 하고 있었어요. 연속으로 친정에서 교육도 안 해서 보냈다. 기본적으로 살림은 가르쳐서 보내야지. 딸내미를 뭘 믿고 시집을 보낸 거냐. 지금이라도 좀 배우라고 오라느니 너희 엄마가 살림을 못하니 배운 게 없다는 둥 잔소리 끝은 항상 저희 친정엄마까지 물고 들어가고 온 집안을 휘저으면서 한 바퀴 돌면서 지적질을 해야 끝이 납니다. 살림도 이러시는데 아이 육아는 아, 말도 마세요. 옛날의 육아 방식이랑 지금의 육아 방식은 엄청나게 다른데도 나 때는 이건 이렇고 저건 저렇고 요즘 애들 아는 게 없어서 큰일이라는 둥, 이렇게 키워서 어찌 하겠냐는 둥, 나는 애를 너무 케어를 잘해서 남편 명문대를 보냈는데 어쩌고 아직 어린아이 교육까지 간섭을 하십니다. 저 같은 대학 나왔습니다. 남편에게는 몇 년 동안 뭘 보고 연애를 했는지 모르겠다고 제 앞에서 우리 아들이 참 보는 눈이 낮아. 특히 여자 보는 눈이 어쩜 이렇게 없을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냥 가만히 듣고 있던 부엌일을 정리하고 방에 들어가서 자고 다음날 아침 남편 출근할 때 나가보지도 않았어요. 어머님이 그렇게까지 지나친 말씀을 하셨는데 그날 밤 저한테 위로 한마디 없이 누워서 자더라고요. 지 엄마가 저런 막말을 며느리인 내 앞에서 하는데도 한마디 찍소리도 못하고 있는 신랑놈이 더 열받고 화가 났습니다.
그래도 어머님이 계신데 아침에 남편 인사 없이 보낸 건 제 잘못인 것 같아요. 그날 오전에 아이 재워놓고 방 안에 들어가서 쉴 수도 없고 기분 나쁘지만 식탁에 앉아 있었는데 어머님이 마주 앉으시더니 또 얘기를 꺼내시더라고요. 상견례 때 너희 어머님이 딸 보내면서 말 한마디 안 하더라. 나는 너가 혼수도 뭐 했는지 명세서 없어서 모르겠다. 시댁에서 경제적 도움받은 거 하나도 없지만 예단했고 예물인 커플링 반반씩 보내고 목걸이 하나 선물 받고 함 올 때 쌍가락지 하나 주셨어요. 저는 예단 이천만 원 가까이 하고 신혼 전셋집에 혼수 다 했고 새 차 한 대도 뽑아서 남편이랑 공동명의했어요. 제가 원래 예식장 안에 있는 웨딩샵에서 드레스 메이크업을 하려다가 타 지역 가서 준비하고 오는 걸로 바꿨는데 어머님은 일찍 일어나 타지에서 혼주 메이크업 하는 거 힘들다고 집에서 혼자 준비해 오셨는데 그거 서운하다고 두고두고 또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대신 그 혼주 메이크업 금액만큼 어머니께 드렸고요. 이런저런 얘기 계속 하시는데 대답 거의 안 하고 그냥 듣고만 있었습니다. 상견례 때 저희 부모님이 잘못했다는 식으로 계속 말씀하시는데 제가 무슨 대답을 어떻게 할 수가 있겠어요. 그러더니 점심쯤부터 친구분이나 친척분이랑 계속 통화하시면서 방안도 아니고 거실에서 저 들으라는 듯이 계속 제 흉과 부모님 흉을 보시더라고요. 그때부터 이건 너무 경우가 아니다 싶었지만 저도 어머니 말씀 못 들은 척 하다가 대꾸 안 하고 넘어가고 있어서 조금만 참자 하고 있었습니다. 그 다음 날도 계속 통화로 어머니가 어떻고 친정부모가 어떻고 하시더라고요. 녹음 못 해놓은 게 한이에요. 제가 이튿날까지 참다가 오후에 남편한테 카톡했어요. 퇴근하고 집에 와서 친정 데려다 달라고요. 장거리에다가 아기도 있어서 혼자 운전을 못할 것 같다고요. 남편 좀 괘씸해서 고생시키고 싶기도 했고요. 남편한테 상황을 얘기했더니 퇴근하고 집에 와서 어머니랑 얘기를 해보겠대요. 남편 퇴근하고 어머니 계시는 방에 들어가서 통화로 장인 장모님 얘기했어요? 이 한마디 했는데 어머니 바로 문 열고 저한테 소리치고 나오셨습니다. 신랑한테 고자질 했냐고요. 어이가 없어서 저녁 준비한다고 애 안고 주방에서 있는데 싱크대에 물막이 안쪽에 곰팡이 좀 보라고 던지고 밥솥 안에 때 보라면서 소리치시고 그때부터 저도 계속 이건 아닌 것 같다고 어머니 말에 말대답하면서 소리치고 싸웠어요. 어머니 전화하시면서 저 집 안 치워놓고 산다. 친정에서 뭘 배웠는지 모르겠다. 그런 말 다 했으면서 자기 잘못을 인정 안 하시더라고요. 집 안 치워놓은 제가 원인 제공을 한 거래요. 제 상식선에서는 며느리가 마음에 안 들고 잔소리가 하고 싶으면 저를 계속 혼내시면 되지 유치하게 한 집에 계속 같이 있는데 들으라는 듯이 남한테 전화해서 제 부모님 흉을 본 게 정말 어른의 행동인지 이해가 안 되거든요.
제가 어머님이 그러셨잖아요 하고 소리치니 있는 사실을 말한 것뿐인데 그게 왜 흉보는 거냐고 하시네요. 어머님이 손에 들고 있는 폰을 위협적으로 드셨고요. 아, 여지껏 살면서 손찌검 당한 적이 없었는데 절 때리려고 하는 모습을 보니 그동안 어머님한테 당한 서름이 한꺼번에 터졌습니다. 어머님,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저 때리시려고 그런 거예요? 때리려면 때리세요. 하니 네가 매를 부른다고 어디서 말대답이냐고 소리소리를 지르시더라고요. 너 친정에서 어른한테 이렇게 악을 쓰고 대들라고 가르쳤냐? 하고 또 친정을 걸고 넘어가길래 가만히 듣고 넘어갈 일이 아니구나 생각하고 저도 하고 싶은 말 다 했습니다. 어머니, 사사건건 저 친정 걸고 넘어지시는데 그렇게 제가 마음에 안 드셨으면 애초에 결혼 반대하시지 지금 와서 왜 이러세요? 하니 네가 워낙 못 배워서 내가 이러지 하시길래 저 배울 만큼 배웠고 학교 공부도 남편과 같은 학교 나왔고 직장에서 연봉도 남편보다 더 많이 받는다. 여자가 돈도 잘 벌고 살림도 잘하려면 어머니는 파출부를 며느리로 들이시지 왜 저랑 결혼 허락하셨냐. 그렇게 잘난 아들 결혼하는데 왜 한 푼도 안 보태주셨냐. 저는 어머니한테 죄인처럼 이렇게 할 이유 없다. 자꾸 다른 집 며느리들이랑 비교하시면서 살림 가지고 이럴 거면 제가 물러날 테니 살림 잘하는 며느리 새로 보시라고 뭐 대충 이러면서 소리 지르면서 싸우는데 남편이란 놈은 아무 말도 안 하면서 서 있기만 하더군요. 자기 엄마 하는 집 보면서 한마디도 못하는 남편 저도 필요 없다. 이제 버려야겠다. 안 그래도 그렇게 생각하고 있는데 내 아들 달라고 줄을 섰다. 선자리가 얼마나 많았는데 너 같은 거랑 결혼했어. 그러니 내가 성에 차겠냐고. 넌 평생을 해도 내 맘엔 안 든다. 라고 소리를 치시더라고요. 저도 대들었습니다. 어느 얼빠진 집에 가진 거 하나도 없는 집에 시집을 온답니까? 누가 신혼집 구할 능력도 안 되는 집에 딸 주겠냐고. 지금이라도 새 장가 가보라고. 제가 해온 새 차 다 가지고 갈 테니 어머니 맘에 쏙 드는 새 며느리랑 사시라고 하고 결국 제가 아이 데리고 집을 나왔어요. 어머님은 절대 자기가 짐 싸서 나갈 생각을 안 하시니 제가 나왔죠. 일단 친구 집으로 왔는데 내일 당장 부동산에 집 내놓고 이혼 수속 밟을 겁니다. 그동안의 수모도 모자라서 계속되는 정신적 학대에 더 이상 견딜 수가 없네요. 남편의 전화 카톡이 빗발쳐서 한마디 하고 전화 끊었습니다. 그동안 뭐 했냐 이 나쁜 놈아. 이제 난 너랑 더 이상은 못 살아. 당장 이혼해. 라고요. 그동안 하고 싶은 말 참다 참다가 이제야 하게 되네요. 저도 할 말 다 하고 나니 왜 아무 말도 안 하고 속 끓이고 살았나 싶습니다.
사 년 넘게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려들은 게 잘못이었던 것 같아요. 처음 어머니의 부당한 간섭과 폭언에 저도 제 할 말을 했더라면 지금의 상황과 결과가 달라졌을까요? 착한 며느리 병이라는 게 있죠. 제가 그 병이 이제야 치료가 된 것 같습니다. 딸 같은 며느리는 절대 될 수 없다는 걸 이제야 깨달은 거죠. 딸은 딸이고 며느리는 남이죠. 사 년간의 어리석음으로 저는 이제 이혼을 택하지만 현명하신 여러분은 시댁에서 부당한 대우 받으신다면 할 말 다 하시면서 당당하게 사시기 바랍니다. 제 얘기 들어주셔서 감사해요. 제가 결혼한 지 오 년이나 지났는데 임신이 되지 않았습니다. 다른 친구들이나 그리고 저보다 한참이나 늦게 시집온 동서도 아이를 벌써 낳았는데 슬슬 걱정이 되었어요. 저는 선천적으로 심신이 꽤나 건강한 여자라고 믿고 있었기 때문에 생기겠지 하면서 기다렸는데 임신이 되지 않더라고요. 우리 시어머니는 똥줄 타고 계셨고 동서 애들이 돌지나면서부터 어린이집을 다니다 보니 저도 마음이 급해지더라고요. 그래서 친정엄마와 함께 산부인과 가서 검사를 받아봤는데 임신하는 데는 전혀 문제가 되지 않는다고 했고 더 기다려도 임신이 되지 않는다면 남편을 데리고 와서 검사를 받아보자고 했습니다. 그래서 남편에게 병원에서 불임 검사를 하고 왔는데 이상을 발견하지 못했다고 말해주었습니다. 그리고 남편에게 병원에 가서 검사를 받아보자고 했는데 싫다고 하더라고요. 남자가 존심 없이 그런 데 가서 검사받으면 쪽팔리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랬습니다. 그럼 내가 불임이 아니니까 계속 임신이 안 되는 것은 네 탓이라고 봐도 되는 거지? 그랬더니 화들짝 놀라면서 그러는데 웃기지도 않았습니다. 미쳤니? 나는 확실히 아니야. 너 다른 데 산부인과 가서 다시 한번 검사해봐. 분명히 네가 문제야. 확실히 난 아니라고. 어떻게 그렇게 확신을 하니? 검사를 받아봐야 알지. 아무튼 나는 아닌 것이 확실하니까 너 병원 얘기를 꺼냈다가 우리 엄마한테 불임이네 어쩌네 그런 소리 듣지는 말고. 나한테 그런 이상한 소리 집어치우고 조용히 살아. 조용히 살라고. 내가 죄 지었니? 그리고 너 어디서 뭘 듣고 네가 불임이 아니라고 확신하는 거야? 그랬더니 왕짜증을 내면서 그러더라고요. 내가 다 네 생각해서 해주는 말이니 괜히 불임이다 뭐다 나 불임 검사했다가는 너만 쪽팔리니까 조용히 찌그러져 있으라고.
남편의 그 밑도 끝도 없는 조용히 있으라는 말에 슬슬 화딱지가 나서 따져 물었습니다. 내가 왜 쪽팔림을 당하고 조용히 찌그러져 있어야 하는 건지 말해보라고 했어요. 그랬더니 말을 꺼내기 시작했습니다. 그때를 생각하면 지금도 열불이 납니다. 어, 난 분명 불임은 아니야. 사실은 내 아들이 있어. 어, 뭐, 뭐 아들? 어, 당신한테는 미안한데 언젠가는 알 일이니까 솔직하게 말하는 거야. 우리 엄마도 곧 아시게 될 거고. 뜻밖의 남편의 폭탄 발언에 아연실색을 하고 말할 수 없고 기가 막혔습니다. 그러면서 덧붙이는 말이 더 어이가 없었어요. 당신한테는 속상한 일이겠지만 나도 어쩔 수 없는 일이야. 어쩌다 술김에 몇 번 만나다 그렇게 돼버렸는데 덜컥 애가 생길 줄 알았겠어? 그래서 어떡하겠다는 건데. 그동안 맨날 주말에 나갔다가 늦게 들어오더니 바람 핀 거였니? 그럼 어떡하냐. 내 아들이 거기 있는데 가봐야지. 애 엄마랑은 별로 정도 없어. 하지만 내 아들을 낳아준 여자잖아. 그래서 나도 무시할 수 없다 이 말이야. 그러니까 당신 당분간은 비밀로 해줘. 애가 어느 정도 더 크면 애 엄마를 설득해서 우리 자식으로 키우자. 그 소리를 듣고 제가 남편 귀싸대기를 날려버렸죠. 야, 정신 차려. 내가 네 뒤치다꺼리나 하라고 있는 줄 아니? 그래도 남편은 뻔뻔하고 당당하더라고요. 이 정도면 대놓고 두 집 살림 하겠다고 선언한 거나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리고 곧 시어머니가 아시게 되었고 그 여자 집에 시어머니뿐만 아니라 시누이도 왕래를 하고 지냈습니다. 남편은 아예 드러내놓고 떳떳하게 그 여자 집에 드나들었고 제가 앞에 있는데도 불구하고 남편에게 아이 문제로 전화질을 했고 남편이 옆방에 가서 통화를 하곤 하는데 참을 수가 없었어요. 그리고 대놓고 집에 들어오지도 않았습니다. 뭐 이 정도 되면 완전히 본처인 저를 무시한다고 보면 되는 셈이었죠. 내가 전생에 무슨 죄가 많아서 이렇게 기가 막힌 일을 당하나 싶었고 어디다 말하기도 쪽팔려서 말도 못하고요. 친정 부모님께 말하면 속만 태울 것 같아서 정말로 친한 친구와 아는 언니에게 말을 했었죠. 그때까지도 시어머니와 시누이는 그 여자 집에 들락거리면서도 제게는 내색을 하지 않았어요. 남편에게 아들이 있다 하니까 기뻐하는 듯 했고 남편과 함께 그 여자 집에서 희희낙낙거리는 모습을 상상하니까 속이 뒤집어지곤 했습니다. 속이 상할 대로 상한 제가 드디어 남편과 살림을 차리고 있는 그 여자 집에 가서 한바탕 뒤집고 나왔습니다. 그래도 나름 어린아이가 있는 집이라서 많이 참고 자제를 했었죠. 그 여자는 저보다 훨씬 나이도 어리고 날라리 같은 애였어요. 전혀 부끄러워하는 것도 없었고 오히려 제 앞에서 엄청 당당하더라고요.
이혼을 시킬 작정은 아니라면서 적당히 돈을 준다면 아이를 데리고 사라져 주겠다고 하는데 남편이 하던 말과는 다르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랬습니다. 내가 미쳤니? 내 남편과 천년만년 잘 붙잡고 살아. 그게 내가 원하는 바야. 그리고 저는 얼굴색 하나도 안 변하는 여자의 표정을 보고 그 집 아들을 안방에 넣고 나와서 살림살이를 다 보란 듯이 남편 골프채로 부셨습니다. 그랬더니 그 여자가 저를 보면서 소리를 질러대더라고요. 네 남편이 이러니까 바람이나 피지! 남편한테 울고불고 하면서 전화를 하더라고요. 놀라서 엘티이급으로 달려온 남편에게 제가 말했죠. 내가 너희들 스트레스 때문에 이렇게 난장판을 만들어 놓은 거니까 네가 보상 좀 해줘라. 돈 좀 쥐어주던지 알아서 해, 알아서. 그리고 바로 나와버렸는데 속은 후련하긴 했지만 답답하기는 여전했었죠. 시어머니가 그날 저녁에 손자를 보러 왔다가 그 난리통을 보고서 저희 집에 쫓아와서 손찌검까지 했습니다. 아기도 못 낳는 주제에 가만히라도 있었으면 불쌍하게라도 봐줬을 텐데 어디서 내 손자 집에 와서 행패를 부려. 너 당장에 내 아들 집에서 나가. 알아들었어? 어머니, 제가 미쳤어요? 어머니나 아들과 저를 이혼시키려면 위자료 두둑하게 준비해주세요. 그냥 못 나가니까 그리 아세요. 어머니나 당장 여기서 나가세요. 제가 시어머니한테 큰소리치고 나가라고 했다고 동네 방네 소문을 다 내시더니 결국에는 시누이까지 저한테 쫓아와서 그러더라고요. 언니 일이 이 정도로 된 건 다 언니가 불임이라서 그런 거 아니에요? 우리 오빠가 언니가 아기를 잘 낳아줬어 봐요. 밖에서 자식을 낳았겠냐고요. 이제는 눈치가 있으면 알아서 나가셔야죠. 감히 어디다 우리 엄마한테 큰 소리를 내는 거예요. 저나 엄마나 아기도 못 낳는 진상 언니보다 오빠 핏줄을 더 소중히 하는 거 모르셨어요? 오빠도 언니한테 정이 떨어졌다고 했어요. 그런데 왜 여기서 이렇게 우리 오빠한테 붙어 있어요? 나 같으면 부끄러워서라도 그냥 짐 싸고 나가서 말겠네요. 그리고 걱정하지 말아요. 위자료도 뭐도 다 주고 이혼하겠다고 했으니까. 추접스럽게 더 받아 처먹으려고 하지 말고 그냥 깨끗이 끝내요. 알았어요? 시어머니나 시누이나 둘이 짝이라도 한 듯이 그 여자가 낳은 아들을 보자마자 환장을 해서는 저에게 악랄하게 그랬습니다. 그렇게 저는 남편과 이혼을 했습니다. 그래도 저는 그래 두고 보자라고 했었죠. 속으로 이를 갈고 있었어요. 그리고 이 년이 지났습니다.
저는 전 남편과 이혼한 후에도 전 남편 인스타와 톡을 지우지 않았습니다. 전 남편의 동태를 잘 살폈어요. 그 인간은 저와 이혼 후에 바로 혼인신고도 하고 그 여자가 낳은 아들이 돌도 되기도 전에 또 둘째를 임신을 했더라고요. 저는 시어머니 카톡 프사를 통해 그 여자가 낳은 아들을 가끔 보곤 했는데 제가 보기에도 그 여자의 아이는 귀엽고 이쁘긴 했지만 안 됐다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암튼 상황을 보니 전 남편과 그 여자와 결혼식을 올리려다가 둘째가 생기는 바람에 늦추는 것 같더라고요. 어느 날 보니 전 시어머니의 프사에 전 남편의 결혼 청첩장이 올라왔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재혼한 남편에게 솔직하게 말했습니다. 오늘 전 남편이 그 정신 나간 여자랑 결혼식을 한다는데 그 상판떼기 구경 좀 하고 올게. 오늘을 끝으로 나는 과거를 제대로 청산할 거야. 재혼한 남편도 질긴 악연 끊자면서 제 아들을 안고 저와 함께 전 남편의 결혼식장에 찾아갔습니다. 결혼식장에서 전 남편과 전 시어머니가 하객들을 맞이하고 있었어요. 저를 보자마자 안색이 달라지더니 전 시어머니가 그러더라고요. 여기가 어디라고 와? 오랜만이에요. 축하도 드릴 겸 볼일 있어서 왔어요. 옆에 있던 전 남편도 저를 보더니 완전히 놀란 눈치인데 그런 전 남편과 전 시어머니에게 아이를 안고 있는 제 남편을 가리키며 말했어요. 여기는 재혼한 내 남편과 제가 낳은 제 아들이에요. 믿을 수 없다는 듯한 표정의 전 남편과 전 시어머니를 향해서 남편이 고개를 끄덕이며 인사하며 예의를 차렸는데 전 시어머니가 제가 낳은 아들이라고 하니까 비아냥거리면서 말을 했습니다. 아들 좋아하시네. 어디서 데려온 거야? 얼른 저리 가지 못해? 그래서 제가 코웃음 치며 말씀을 드렸죠. 이건 제가 드리는 결혼 축하 선물이에요. 아주 소중하고 귀한 것이 들어있으니까 혼자서 펼쳐보시는 것을 추천드릴게요. 새 신랑인 아드님과 함께 보셔도 될 거예요. 그럼 이만 갑니다. 라고 하고서 남편과 제 아들을 데리고 나왔는데 시어머니가 제가 준 봉투를 받아들고는 저희가 가는 뒷모습을 쳐다보더라고요. 귀한 거라고 하니까 금방 열어봤는지 제가 주차장 쪽으로 한참을 가고 있었는데 전 시어머니가 저를 부르면서 한복 차림으로 달려나왔습니다. 그 연세에도 눈은 밝아서 그 많은 인파들 속에서 저를 잘 찾더라고요. 헥헥거리면서 그 봉투를 손에 쥐고 뛰쳐나오는 모습이 예사롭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뒤돌아봤더니 다가와서 저를 붙잡고 그러는 겁니다. 이게 뭐냐? 이게 사실이야? 네, 그래요.
그런데 왜 이제서 말해준 거니? 뭐라고요? 제가 그때 의심스러워서 어머니 손자 유전자 검사를 했었는데 말해주고 싶어도 안타깝더라고요. 철석같이 아들을 자식으로 여기는데 거기다 대고 고춧가루를 뿌리고 싶지 않았거든요. 뭐야? 정말 내 손자가 아니란 말이냐? 어머니는 그때나 지금이나 어떻게 하나도 안 변하셨네요. 며느리 말이 그렇게도 말 같지 않으세요? 제가 불임이면 제가 재혼하고 아들을 어떻게 낳았겠어요? 그저 며느리가 자식을 못 낳는다고 난리를 치시니까 꼴 좋네요. 전 남편의 어머니는 내 남편의 품 안에 잠들어 있는 어린 내 아들을 보시더니 다리에 힘이 빠지는지 털썩 주저앉았습니다. 전 멀리서 시누이가 뛰어오며 한복을 입은 땅바닥에 주저앉은 전 남편의 어머니를 보고서 달려오면서 숨 넘어가는 소리를 하더라고요. 엄마, 이게 무슨 소리야? 오빠가 신부 멱살을 잡고 난리도 아니야. 결혼이고 뭐고 취소한다면서 다 뒤집어놨어. 넋이 빠져서 주저앉아있는 전 시어머니를 뒤로한 채 저는 씩 웃으며 유유히 그곳을 떠났습니다. 눈이 선하네요. 결혼식장이 풍비박산이 나는 그 장면이 선명히 떠오르네요. 그 뒤로 전 남편이 어찌 사는지 하나도 궁금하지 않더라고요. 난척하더니 꼴 좋게 된 셈이네요.